네, 이번에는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다리를 들어도 보고 스윙도 해보고 서클도 해볼 거예요. 그러면서 중둔근과 대둔근을 동시에 발달시키는 그런 운동을 해볼 건데요. 우리 힙 근육이 제대로 잡혀야지만 허리, 척추도 틀어지지 않고 바른 자세로 자세를 맞추실 수가 있어요. 물론 하체 모양도 달라지시겠죠? 자, 그럼 저와 함께 중둔근, 대둔근 근력 운동 함께 해보실게요. 네, 이번에는 힙 근육을 전체적으로 아름답고 건강하게 만드는 자세인데요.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렬 자세가 잘 맞으셔야지만 우리 몸의 정렬이 맞춰지면서 운동 효과가 더 잘 나타나게 되세요. 자, 이번에는 근데 완전히 눕지 말고 어깨와 팔꿈치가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맞춰드릴 거예요. 자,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한 번 더 우리 전거근과 견갑골에 힘을 줘서 눌러주시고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다리를 쭉 한번 뻗어주실 겁니다. 발끝은 당겨서 flex. 자, 그 상태에서 골반 높이까지 살짝만 올려주실 거예요. 무너지지 않으실 만큼만 조금 더 올리셔도 괜찮습니다. 자, 다시 내리는 동작. 자, 이렇게 리프트 동작 해주시고 여기서 고관절 접어서 앞뒤로 스윙 동작, 그리고 마지막 고정된 상태에서 작은 서클까지 그리면서 골반의 힘을 강하게 느끼실 거예요. 아마 다 하고 나시면 골반 위쪽이 약간 위쪽이 둔탁한 느낌 드시면서 엉덩이가 약간 볼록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. 그럼 잘하신 거예요. 자, 반대쪽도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